안녕하십니까. 시니어의 활기찬 내일을 응원하는 슬기로운 장수생활 슬장생입니다. 날씨가 영하로 떨어지면 가장 먼저 찾는 효자 상품, 바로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죠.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도 아이고 삭신이야 하면서 온도를 고나 5단 이상으로 뜨끈하게 맞춰놓고 땀을 뻘뻘 흘리며 주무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야 찜질한 것처럼 개운하다고 느끼시니까요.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조금 무섭습니다. 여러분이 아 시원하다 하고 느끼는 그 순간 여러분의 등 허벅지 살은 서서히 익어가고 있고 혈관 속 피는 끈적한 젤리처럼 굳어가고 있습니다. 자는 동안 나도 모르게 생명을 갉아먹는 잘못된 난방기구 사용법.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올겨울 화상, 흉터 없이 뇌졸중 걱정 없이 안전하고 따뜻하게 주무시는 법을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따뜻한 겨울을 책임지겠습니다. 첫 번째 경고는 바로 저온 화상입니다. 에이, 내가 바보도 아니고 뜨거우면 깼겠지 하시겠지만 이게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 100도 뜨거운 물에 닿으면 아 뜨거워 하고 피하지만 40도에서 50도 사이의 온도는 따뜻하다고 느껴서 무방비 상태로 2시간, 3시간씩 살을 대고 있게 됩니다. 이때 피부 안쪽 단백질이 서서히 변형되면서 화상을 입는데요. 어느 날 거울을 봤더니 허벅지나 등에 붉은 그물 모양의 얼룩이 생겼다면 이미 열성 홍반이라는 화상을 입으신 겁니다. 이거 잘 없어지지도 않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말초신경이 무뎌져서 살이 타는 줄도 모르고 주무시다가 심하면 피부 괴사로 이어져 수술까지 받는 경우가 겨울철 화상센터에 수두룩합니다. 두 번째가 더 치명적입니다. 바로 뇌졸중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전기장판을 뜨겁게 하고 자면 우리 몸은 체온을 조절하려고 밤새 땀을 흘립니다. 자는 동안 종이컵 34잔 분량의 수분이 빠져나가는데요. 나이 들면 몸 안에 수분량이 가뜩이나 부족한데 밤새 땀까지 흘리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 속에 물이 빠지니 피가 케첩처럼 끈적끈적해집니다. 이 끈적한 혈전이 새벽녘에 좁은 뇌혈관이나 심장, 혈관을 막으면 그게 바로 자다가 돌연사하는 뇌경색, 심근경색이 되는 겁니다. 지지고 잤더니 개운하다. 아닙니다.
그건 탈수로 인한 일시적인 나른함일 뿐 실제로는 몸을 혹사시킨 겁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뜨거운 바닥은 척추 건강과 숙면을 망칩니다. 사람은 잘 때 체온이 1도 정도 떨어져야 뇌가 아, 꿀잠 잘 시간이구나 하고 깊은 잠에 듭니다. 그런데 바닥이 펄펄 끓으면 체온이 안 떨어져서 뇌가 밤새 깨어있는 가수면 상태가 됩니다. 자고 일어나도 머리가 멍한 이유죠. 게다가 너무 뜨거우면 우리 근육이 이완되는 게 아니라 열기를 견디기 위해 미세하게 긴장하거나 반대로 너무 축 늘어져서 척추를 지지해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하고 굳어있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그럼 추워 죽겠는데 전기장판을 갖다 버리냐? 절대 아니죠. 의사들이 권장하는 안전사용 3원칙만 지키시면 됩니다. 첫째, 온도는 체온과 똑같이 맞추세요. 온도 조절기에 숫자가 있다면 36도에서 37도, 단수라면 취침 모드나 약으로 설정하세요. 들어갔을 때 뜨끈한 애가 아니라 훈훈한 애 정도가 딱 좋습니다. 처음엔 춥다면 이불 속에 들어가기 30분 전에만 강으로 켜두시고 눕기 직전에 반드시 온도를 낮추세요. 둘째, ECM의 완충지대를 만드세요. 전기장판 위에 얇은 혼이불 하나 깔고 주무시죠? 안 됩니다. 반드시 2cm 이상 두께가 있는 요나 담요를 깔아서 피부가 열선에 직접 닿지 않게 하세요. 이것만 해도 저온 화상 99% 막습니다. 셋째, 타이머는 필수입니다. 가장 좋은 건 자기 전에 끄는 거지만 정 추우시면 타이머를 이 시간만 맞춰두세요. 잠들 때까지만 따뜻하면 그 이후엔 이불 안의 온기로 충분히 아침까지 잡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볼까요? 첫째, 뜨겁게 지지면 살 익고 피 끈적해진다. 둘째, 온도는 체온 비슷하게, 이불은 두껍게 깔자. 셋째, 자기 전 물 한 잔으로 수분을 보충하자. 따뜻한 겨울도 좋지만 건강한 겨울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밤부터는 온도 다이얼을 한 칸만 내려보세요. 다음 날 아침 몸이 훨씬 가벼워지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뜨끈한 거 좋아하시는 친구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슬장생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안전하게 꿀잠 주무세요. 감사합니다.